크게 지방산을 세 가지로 등급, 어, 분류를 한다 그랬는데요. 첫 번째는 탄소 개수가 몇 개냐에 관한 겁니다. 탄소 개수가 많냐 적냐에 따라 틀려지고요. 적게 있을 때는 이제 단쇄 지방산. 여기서 쇄자는요, 사슬 쇄자입니다. 마치 사슬같이 생겼잖아요, 결합이요. 그래서 어, 여섯 개, 뭐 여덟 개 이렇게 짧은 사슬을 갖고 있는 것을 단쇄 지방산이라고요. 뭐 열 개 이상, 뭐 열여섯 개, 열두 개 이런 것들을 중쇄 지방산. 그 다음에 어우 아주 많아, 뭐 스무 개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을 장쇄 지방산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이 그림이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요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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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곳의 포인트가 탄소 하나가 거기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의 탄소기를 갖고 있는, 어, 단쇄 지방산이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총 열두 개의 탄소를, 어, 탄소를 갖고 있는 중쇄 지방산이다. 일, 이, 삼, 사, 오, 육 쭉 해서 스무 개의 탄소를 갖고 있는 장쇄 지방산이다. 이렇게 첫 번째로 분리하고요. 두 번째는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입니다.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을 아주 간단히 생각하시면요, 탄소 결합에 있어서 이중결합, 여기 보시면 두 개씩 있죠. 이중결합이 있는 거를 이제 불포화지방산. 아, 이중결합이 없이 안정화된 지방을, 지방산을 포화지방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포화랑 불포화 중에 우리는 불포화지방산이 좋다고 알고 있잖아요. 예. 물론 포화지방산도 중요한데요. 많이 포화지방산을 많이 먹으면 우리가, 어, 이 흡수가 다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혈관에 찌꺼기가 좀 쌓인다 그래서 이제 동맥경화가 온다 그래서 포화지방산을 좀 저, 적게 먹자, 이렇게 요새 사람들한테는 얘기가 되고 있고요. 어, 불포화지방산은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이중결합이 딱 한 개만 있을 때, 하나, 한 개가 있을 때는 당연히, 어, 단가 불포화지방산, 그래서 무파라 그러고요. 다가 불포화지방산, 푸파는 이중결합이 두 개 이상일 때를 나타냅니다. 세 번째는요, 이제 호칭 중에 우리가 가장 많이 했던 오메가쓰리, 오메가식스에 관한 겁니다. 세 번째는, 어, 메틸기가 시작하는 부분을 보통 우리가 오메가라 그러고요. 이제 카르복시기 쪽을 끝을, 끝이라고 그러는데요. 메틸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즉 여섯 번째에 시작을 했다, 이중결합이요. 그러면 우리가 오메가식스 지방산이라고 얘기하고요. 하나, 둘, 셋에 만약에 이중결합이 시작했다, 세 번째 시작하면 오메가쓰리 지방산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대표적인 오메가쓰리 지방산, 대표적인 오메가식스가 많이 들어가 있는 물질이 바로 옥수수고요. 예. 어, 들깨 같은 경우가 오메가쓰리가 많이 들어가 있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가 있는 산물입니다.